물량을 쏟아부으면서 이재호 선수의 주력 병력을 무너뜨렸어요.
네, 저 세시적을 노리는 그 골목길에서 아, 세시를 경유해서 오는 zealot과 센터에 나가 있었던 zealot dragoon의 양이 상당했기 때문에 세시를 위협하러 갔었던 탱크 병력이 한 번 죽어버리면서 캐리어로 전환할 만한 시기를 줬던 게 결국은 패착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레트로에서 일 경기 잡아냈습니다. 이어서 네오다크 오리진에서 두 번째 세트 대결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재호 선수에게는 지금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예, 좋은 시작이었기 때문에 이런 패배가 좀 납득되지 않을 수 있겠는데 지금은 이제 완벽한 경기만이 어, 이제 어, 최종전으로 갈 수 있는 그 지름길이 되겠죠.
네, 프로토스 김윤중 선수는 일 경기를 통해서 기회를 잡았습니다. 이십오 분 경기 끝에 지금 캐리어와 지상병력을 통해서 이재호 선수의 주력 병력을 무너뜨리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 분위기를 다시 한번 만들어내면서 여기서 세기를 받고 이 대 영으로 최종전 진출할지 아니면 이재호 선수의 반격이 지금 연거푸 나오게 될지 오늘 두 번째 대결 지금 계속해서 생각이 잠겨있는 이재호 선수고요. 자, 먼저 김윤중 선수가 들어오면서 경기 조인을 마친 상황이고 지금 생각이 좀 잠겨있는 이재호 선수예요. 그리고 이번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어 이제 조인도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대결의 승리 따내면서 경기를 일 대 일로 지금 맞추게 될 것인지 아니면 김윤중 선수 승리 따낼 것인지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이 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패자는 이 세트 대결입니다. 프로토스 김윤중 선수예요. 이재호 선수를 격파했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나가고 있고요. 이에 맞선 테란 이재호 선수. 김윤중 선수의 물량, 그 힘, 들어오는 그 타이밍 앞에 첫 번째 경기 내주고 말았습니다. 김윤중 선수는 캐리어까지 준비를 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까지 경기를 이끌어 나갔죠. 캐리어를 통해서 자 아래쪽에 확장기지를 지금 무너뜨리면서 이재호 선수의 발등에 그냥 불을 떨궜어요.
예, 또 오, 대회의 김윤중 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야, 대회의 김윤중, 우승자 출신의 그 김윤중 선수의 그 포텐, 그 잠재력 과연 이번 경기에서 지금 터져나오게 될 것인지. 야, 사장님 프로토스 응원할 근무 시간 밀어주셨다고요? 자, 어, 같이 보고 계시는구나.
네.
네. 그래서 오늘 경기님 계속해서 물고 늘어지는 승부가 지금 나오고 있고 쉽지 않은 싸움, 장기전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앞선 세트에서 이재호 선수의 움직임은 굉장히 좀 가벼운 스텝으로 상대방의 실수를 유도하기 위한 이런 방식을 또 선택을 하고 아, 바깥쪽에 나가 있는 건물을 통해서 dropship도 이용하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대처를 김윤중 선수가 잘 해내고 있었어요.
네.
네. 초반 어떤 그 marine vulture로 밀고 들어올 때 마인 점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집중력은 살아 있습니다.
음. 네.
오히려 심기가 불편해진 건 이재호예요.
생각이 좀 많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 김윤중 선수의 그 판짜기 경기 운영.
거기다 이 컨디션까지 가스러시 출발하고 있어요.
네.
되게 그 현실적이고 자신에게 걸맞는 그런 운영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 다른 선수들과는 다르긴 한데 많이 먹어도 소화를 못 시키면 그 자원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네.
테란과 동일한 자원을 먹은 상태에서 그래 네 군데씩 먹고 싸워보자. 누가 나 이, 누가 이기나 보자. 뭐 이런 식으로 이 경기를 풀어나가다 보니까 생각보다 잘 됐고, 어, 이거 대놓고?
음.
이거 협박하는 건데요?
네.
네, 지금 대놓고 여기 보여줬어요. Barracks. 여기 게이트가 좀 완성됐고 자, 짓는 것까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Two barracks예요.
네. 가스 견제를 하는 걸 보고 너도 조심해 라고 지금은 경고 메시지를 날리는 거예요.
네.
예.
심기가 불편해 보입니다. 여러 가지로.
계속 붙어서 지금 말을 걸고 있죠.
네.
예, two barrack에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마린들 많이 뽑아서 큰 거 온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two barrack을 바탕으로 해서 운영으로 돌릴 수도 있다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음.
예.
그렇죠. 그런 부분을 또 제일 먼저 보여주지 않았나 제 기억에는 이런 생각도 좀 들 정도로 이재호 선수는 조금 여유 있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처하는 편이기는 합니다.
음. 네.
여러 가지로 이제 김윤중 선수가 동일한 테란과의 자원이지만 결국 이길 수 있는 키워드는 테크였거든요.
음.
동일한 자원이지만 테란보다 테크가 높다. 이런 점을 꾸준하게 불린다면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앞선 경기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생각할 게 많습니다. 이, 이재호 선수는.
예. two barrack은 봤는데 넥서스를 짓는다. 그리고 two barrack을 통해서 확실한 러쉬가 온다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캐논을 지으면 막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어, 이 대놓고 two barrack marine 러쉬를 어, 예, 캐논으로 막힐 수 있다라는 것도 테란도 알긴 하거든요.
네. 네. 여기서 에스씨브이는 계속 돌면서 보고 있는 상황이고 좀 많이 숫자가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Two barracks.
예, 상대 본진에 별다른 건물이 올라가고 있지 않아요.
네, 갑니다.
예, 어,
예, 꺼내들었어요.
그러니까 마린 더 찍었습니다.
예. 저 이렇게 되면은 이게 넥서스를 취소한다고 가정, 가정을 해도 게이트웨이가 또 밖에 있다라는 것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지금 세 개를 통해서 막아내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건지 이제 치즈와요.
저 치즈
치즈입니다.
이게 어쩌면 그러니까 좀 이런 상황을 프로토스로서 맞이해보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긴 해요.
일곱 개 동원해요. 네.
예.
와, 근데 zealot 움직임이
다리 쪽으로 몰아넣고 지금 양쪽에 있어요.
예.
예.
저 이거 근데 어?
오, 많이 맞았습니다. 하나가.
어 이거 체력 다 빠졌어요.
어?
네. 시간 끌기 위한 움직임은 굉장히 좋은데 예, 문제는 이제 이 병력들이 어느 정도 쌓였기 때문에 지체 없이 내려갈 거라는 거죠.
네.
자, dragoon의 커버는 없습니다. 지금 가스를 못 먹기 때문에.
네, no가스 zealot이에요. Two gate.
네.
거기에 뭔가 이제 캐논이 뒤쪽에서 커버를 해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순수하게 포지션 싸움으로 지금은 아, 전투를 펼쳐야 되거든요.
저, 예, 저 오질럿 정도 지금 모았거든요.
자, 여기도 일꾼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근데 위에 zealot 빨리 와야 됩니다.
예, 지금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입니다.
자, 한쪽은 통제했고, 자, 점사 zealot 점사 당해요.
어, 예, 예, 어, 여기 하나는. 자, 하나 지금 녹아, 녹였어요. 점사 녹였어요.
네.
예, 녹이고 난 이후에 이 싸움에서 자, 일꾼이 많은데 지금
어?
아, zealot이
zealot들이 둘.
예.
자, 여기 일꾼이, 일꾼이 터져요. 하나 또 나와요.
아, 이거 지어지면 이제 본진 쪽 게이트웨이는 지금 어, 아, zealot만으로
네, 지어졌어요.
네, 여기서 dragoon이 못 나오는 상황이고요.
네, 이게 캐논이 빠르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거를 결국은 좀, 어, 좀 안정적으로 먼저 완성을 시키는 거 편이 나았겠다라고 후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일꾼은 좀 돌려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컨트롤 사용 가고 있어요.
네.
하나씩 자 끊어내는데 컨트롤 통해서도 독일어는 와 이게 좀 부족하죠.
아, 마린. 네, 그냥 계속 병력 찍어서 내려오면서 여기, 예, 앞마당 쪽 마비시키거나 일꾼 잡으면 됩니다.
네. zealot 하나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에서 더 들어갑니다. 이재호 선수.
네, 상대방 병력도 많이 죽었으니까.
네. 오늘 치즈러시는 감행하면서 저 대한호크니 two barracks까지 보여주면서 예고를 했었거든요.
네.
예, 그리고 텔, 예, 저 이게 꾸역꾸역 막아야 되는데 문제는 zealot이 뛸 수가 없잖아.
예고 치즈예요. 네.
점프가 안 된다라는 거. 자, 근데 마린들 체력은 많이 빠지긴 했어요.
와.
아, 이거 넥서스를 아, 주변에 벙커가 없긴 해요.
때려놓고 지키나요? 네.
저, 아, 이어짓기는 안 됐거든요.
이어짓기 시도 안 하고 계속 본진 쪽을 좀 압박을 했죠. 이러면서 팩토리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
네, 추가 마린들 계속 내려옵니다. 두 개씩.
네.
여기 두 개밖에 없어서요. 어, 바리케이트 하나. 아, 이거 안 돼요.
아, 예.
점사 때문에.
그 병력도 죽으면은 one gate 상황이라서 추가된 마린 때문에 다시 한번 probe.
네.
예.
probe까지 동원하면서 이 병력을 좀 잡아내기 위한 몸부림을 좀 치고 있습니다.
이거 막히고 넥서스 부서지지 않으면 많이 좀 안 좋아져요, 테란.
네. 자, 아,
아, 점사, 점사, 점사.
아,
네, 들어갑니다. 마린들이 일곱까지 지우고 있습니다. probe를 지우고 있어요.
예. zealot 점사 너무 잘했죠?
예.
예.
점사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히고.
어? 전원 뽑습니다.
아, 불 꺼요.
어, 정전, 정전. 와, 이거는 진짜 예, 여기가 불까지 꺼요. 네, 위에서 unpowered까지 이어집니다. 코드까지 뽑아버렸어요.
네.
아, 여기서 이어지는 네, 다 터뜨리고 있습니다.
아, 마린으로 다 하네요. 네. 예.
네, 위에서 지금 빨간불 좀 들어왔고 취재 이재호 이 대놓고 two barracks를 올리고 난 이후에 치즈로 경기를 끝내버리면서 일 대 일을 맞춥니다.
제제!